안녕하세요, 제인입니다. 오늘은 따다! 와인심플이라는 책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하려고 돌아왔습니다. 무려 발행일이 이천이십 년 구월 사일 날 초판 일 쇄가 발행됐으니까 진짜 한국에 출시되지 않은 생생한 책을 여러분께 소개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왜 우리 <laughs> 요즘도 쓰일지 모르겠는데 수능 공부할 때 수학의 정석이나 개념 원리 같은 그런 정말 개념을 잘 잡아주는 모든 필요한 것이 다 들어있는 학습지, 수험서 이런 게 있잖아요. 와인에서 그걸 뽑아보라고 하면 바로 요 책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저는 이 책을 이북으로 구매를 해서 보면 볼수록 아, 이 책 하나만 있으면 진짜 와인 기초는 다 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여기 출판사에 직접 연락을 해가지고 어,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이 책 너무 나눠드리고 싶은데 이벤트 해도 되냐고 물어봐서 협찬을 받았습니다. 와! <laughs> 열일하는 제인입니다. 저에게 돌아온 건 하나도 없습니다. 어, 촬영을 위한 이 책 한 권을 제가 받았고요. 나머지는 여러분께 다 드릴 거예요. 이 책은 진짜 글씨도 큼직큼직해서 가독성, 그리고 내용, 그 콘텐츠 자체, 그리고 디자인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진짜 와인을 하는 사람이 와, 이 책 정말 잘 만들었다고 느끼는 그런 책이에요. 우선 시중에 와인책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 책과 이 책의 차별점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싶어요. 디자인이 글씨도 되게 크고 읽기 좋게 딱딱 요점만 간단히 보기 쉽게 정리가 되어 있어가지고 사실 와인이 굉장히 어려운 주제이고, 어, 읽어보더라도 눈에 쏙쏙 들어오지 않는 그런 단점이 있는데 이 책은 정말 눈에 들어오게, 어, 모든 정보를 잘 정리를 해놔가지고 초급자들도 너무 거부감이 없이 잘 볼 수 있는 책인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이 책의 저자. 이 책의 저자는 이천팔 년 세계 소믈리에 대회에서 일 등을 한 소믈리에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뉴욕에 자신의 이름을 건 와인바를 가지고 있어요. 알도 솜 와인바라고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은 뉴욕에 와인바가 있는 걸 아실 텐데 바로 그 사람이 쓴 책이어서 실제적으로 와인에 유용한 정보를 정-, 정말 잘 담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종종 제가 와인 강사라고 하면 어? 소믈리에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와인 강사랑 소믈리에는 조금 다릅니다. 소믈리에는 조금 더 레스토랑, 호텔 이런 곳에서 서비스를 주로 하시기 때문에 정말, 어, 와인을 구매하시는 고객들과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있고요. 소믈리에들은 소믈리에 대회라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몇 개의 대회가 있는데 그런 대회에서 일 등을 하면 국가대표 소믈리에로서 세계대회에 나가볼 수 있는 그런 영광도 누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소믈리에로 계속 성장해 나가는 그런 멋진 커리어의 길이 하나 있어요. 그 길을 잘 걸어오신 분이 바로 이 알도솜이고요. 이 알도솜은 오스트레일리아 아니고 오스트리아라고 하는 화이트 와인이 굉장히 유명한 나라, 독일 옆에 있는 그 나라에서 일단 이천이 년에 일 등을 하고 세계 챔피언이 되기까지는 무려 육 년이라는 <laughs> 시간이 필요해서 이천팔 년에 드디어 세계 챔피언이 되셨더라고요. 그리고 현재는 와인바 운영하는 것 플러스 오스트리아에서 그리너 벨트리너라는 오스트리아 토착 품종 와인을 제대로 잘 만들고 계시는 winemaker로도 활동을 하고 계시니까 정말 와인 세계에서 중요한 뛰어난 분이 쓴 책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책을 조금 보다 보면은 초급 지식과 중고급 지식이 좀 혼재되어 있어요. 초보자분들은 처음 봤을 때는 진짜 조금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겠지만 그 어렵게 느끼시는 부분은 과감하게 스킵하시고 내가 이해되는 부분만 쏙쏙 골라서 보시다가 좀 더 내가 와인적으로 성장을 했다 그랬을 때 다시 보고 다시 보고 이러면 이럴수록 정말 도움이 되는 책이라서 제가 이 책을 딱 받아본 여러분들은 이렇게 잡지 보듯이 훑어보시면서 좀 이해가 되는 부분부터 먼저 쫙 보시고, 예를 들어 에스엔에스로 팔로우하면 좋을 만한 와인 비평가, 코르크를 오픈하는 법이라던가 쉬운 지식들을 먼저 흡수하시고 점점 품종이나 국가, 지역에 대한 이야기는 나중에 조금 더 와인이 익숙해졌을 때 다시 한번 보고 다시 한번 보면서 계속 수학의 <laughs> 정석처럼 봐주시면은 정말 와인 생활에서 유용한 책이 될 것 같아요. 특히 어렵게 느껴지실 만한 부분은 와인 양조 과정, 양조 방식, 주요 생산지 이런 것들은 조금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으니까 오히려 앞부분을 먼저 읽기보다는 와인 어떻게 마시나요? 나 와인과 음식 요 파트를 집중적으로 보시면서 참고를 하시는 것이 초급자 분들에게 좋을 것 같고, 중급으로 넘어갈 때 다시 앞부분으로 가셔서 좀 읽으시면은 이해가 더 잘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저처럼 와인책 덕후인 사람들은 모든 와인책을 사서 보면 정말 좋지만 그럴 수 없다. 나는 와인이 그냥 마시기 위한 거지 와인에 그렇게 시간을 투자하기도 싫고 돈 투자하기도 싫다. 그러신 분들은 이 책 한 권만 사셔가지고 내 눈에 들어오는 것만 보면서 보더라도 정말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는 그런 책이에요. 그래서 여러분께 선물로 꼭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구독자 이벤트에 참가하는 방법은
제 인스타그램 계정 제인스 와인하우스에서 참가 부탁드립니다.
제 구독자님들이 이제 구천 분이 넘으셔가지고 곧 일만이 다가오는데요. 일만 이벤트도 머리가 아픈데 그거에 대한 아이디어도 <laughs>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이!